오? 뭐야?
거긴 뭐야 임마 전설의 새끼야.
와, 세 개 중에 두 개가 떴네.
MD님 슈퍼.
음에? 뭐야?
에? 뭐지? 버그인가? 아니, 뭐야 이거?
야, 4번을 했는데 3개가 뜬겨?
세 개가 떴어.
<laughs>
와, 말 안 되네. 어.
11감이 족밥이냐? 어? 야, 안정아! 맨 정확하게 하잖아. 어? 뭐 적혈이지만은 그렇게 도전을 했고 멋있는 거지 여러분. 멋있는 거고 제가 덤블링 한 거는 그냥 방방마로 봐주시고요. 안정이 왔네. 일로 와봐. 이 야, 무슨 뭐 지금 뭐 너 저 뭐야 식검 따위가 지금 나한테 덤비는 거야? 어? 식검 따위가 지금 나한테 덤비는 거냐고 묻잖아 임마. 대답 안 해? 안정아? 오, 야, 야, 아, 2대1이구나. <clears throat> 저 찌리 캐릭터 91을 찍어갖고 여러분들 그거 피스메이커 들어오면 존나 아프다고요. 이거
아, 입구입니다, 형님. 입구 안정이.
찢을게, 찢었어.
네, 안정이 치고 있습니다. 점사 찍을게요, 그냥.
응. 아, 이 새끼 투망이지. 알아, 예이.
자이.
<laughs> 자, 9층 한번 밀게요. 내려들 오세요, 다들. 야, 독고도 신화 뽑았구나. 오메, 그냥.
가짜 사진한데
아닙니다, 형님.
뭐야, 이거.
<laughs> 이벤트로 주는 거.
이벤트로 주는 겁니다.
아, 그래?
저는 신스입니다, 형님. 예.
준비해봐. 파티 해봐.
예.
네, 고충 준비 셋, 둘, 하나, 고!
Go, go, go. 야, 씨발, 존나 많다. 야, 존나 많다. 야.
볼게요.
와, 씨발, 야. 존나 많아, 야. 해봐, 해봐. 오, 씨.
베르 했어.
네.
야, 내가 맞아주고 있을 때 빨리 죽여라.
네, 지금 최대한 닦고 있습니다.
옆에 거 다 자르고 있어요, 형님.
나 베레했다.
옆에 거 다 날아간다.
다시 할게.
저 돌았어요.
해. 오, 야, 나 베르.
베르 한번 하자. 베르.
야, 애들 존나 많네. 더 와야겠다, 이거. 야, 애들 뭐 망했다고 그러지 않았냐? 난 애들이 많이 망한 줄 알았는데 인원이 많네? 안정이 밀어줄라나 보다.
셋, 둘, 하나, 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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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같이 고, 같이 고!
알겠어요.
Go.
안정이 봤어.
직만 줘, 직만.
안정이 봐라, 안정이.
안전히 확인요.
아, 저 좀 터져가지고.
야, 나 지금 존나 맞고 있어. 내가 지금 다골 맞아주고 있다.
네.
내가 지금 다골 존나
백업 중.
천천히 봐야 돼.
맞아주고 있다.
안정이.
빨리 죽여라.
안정이 스턴.
최대한 죽여라.
안정이 넘어가서 징 바꿔, 징 바꿔.
네.
계속.
네, 평정 봤어요.
내가 지금 존나 다 맞아주고 있다.
올라와줘. 축복하고 올라와줘. 애들 넘어간다.
칼 오는 중.
바로바로 올라와, 바로바로.
축복하고 올라와줘. 텔지 옆에 찌릿이 봐봐, 찌릿.
바로바로 올라와. 나 백업. 나 뮨 떨어졌다.
우리가 더 많아, 텔지에.
안정이 다시 올랐어요.
안정이 봐봐.
나 뮨 떨어졌다, 뮨 떨어졌다. 애들 지금 존나 온다.
우리 파티 징 봐봐, 우리 파티 징.
저희 파티도
우리 파티
징 좋다, 징
징.
안쪽에 원거리 볼게.
좋다.
안정이로 돌릴게요, 저희 서버. 저희 파티.
학살 중이다, 학살 중.
안정이 징, 안정이 징, 안정이 징 봐주세요.
완전히 지금 봤다. 다 밀었다. 병신들.
오케이, 축복 까고 계속 올라와줘.
텔자리 먹힌, 텔자리 밀어줘야 돼요, 저희.
계속, 계속 안정이 봐.
텔자리 좀 봐주세요.
애들 한 번 더 왔다. 애들 한 번 더 왔다.
나 죽었어.
나 백업, 나 백업.
얘기해줘.
올라갈게요.
저 죽었어요. 잠시만요.
야, 우리 다 죽었다.
아, 먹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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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혔다.
자, 우리 다 죽었다.
오케이, 다시 가자.
다시. 지금 애들 더 많이 왔다, 지금.
셋, 둘, 하나, 고. 오른쪽 빠져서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일단 빠져, 일단 빠져. 빠져나와, 빠져나와, 빠져나와. 오른쪽 아래로, 오른쪽 아래로 들어오는 거 잡아.
네, 들어오는 거 징 찍어놨어요. 핵불방, 핵불방, 핵불방 치고 있어요, 저희 지금.
징종, 징종.
들어오는 거 잡아. 파이어도그 몸방한다. 저기 봐줘.
나 지금 몸빵 중이다, 몸빵 중이다.
불 백업 중.
네, 아, 제가 지금 넘어갔어요.
나 지금 몸빵 존나 하고 있다, 몸빵 존나 하고 있다.
안정이 들어왔어. 안정이 봐봐. 들어온 거.
징 좀 찍어라.
아, 저 지금 넘어갔습니다. 바로 찍을게요.
안정이 징 다시.
나 지금 백업만, 백업만, 백업만.
아이고,
나 백업만.
안정이 보는 중. 안정이 불렸어. 다시 올라와도 돼.
백업만 해, 백업만.
셋, 둘, 하나. 올라와줘, 올라와줘.
백업 중, 백업 중, 백업 중.
지금 올라와.
백업이 안 돼, 백업이 안 돼.
타겟 다시 안정이. 안정이 타겟 다시. 안정이 베르.
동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입구 완전히 먹혔어요, 저희.
안정이 베르.
카운터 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지금 올라와, 지금 올라와, 지금 올라와줘.
바로 고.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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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찢었어요, 찢었어요. 윤 한 번만요, 형님. 가능하면.
안정이도 다시 올랐다. 나 죽었어.
네, 윤 한 번만요. 텔자리 지금
야, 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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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렸어.
나 죽었어, 나 베르.
10시 방향 보고 빠져나가서 싸울 거예요. 이 텔지에서 싸우지 마세요.
확인.
둘, 하나, 고. 올라가자. 대시 써. 왼쪽 빠져, 왼쪽으로 빠져나와서 싸워.
응, 썼어. 리얼이 봤다, 리얼이.
네, 지금 찍었어요.
지금 봤다.
왼쪽으로 빠져나와줘.
리얼 계속 봤다. 다이, 리얼 다이. 다음 징.
네, 방 독식.
둘 백업 안 돼, 지금. 잠깐.
들어오는 거 봐줘.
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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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징 줘.
나 베르, 나 베르.
바로, 바로.
베르.
네, 빡치기 봤어요, 빡치기. 안쪽부터 다 정리하고 갈게요.
안정이 들어온다 이제. 안정이.
응, 박치 다이.
법사 들어갈게요.
바로, 바로 징 좀 빨리빨리 줘.
오마, 오마.
그렇지.
오케이, 왼쪽 들어오는 거 봐봐.
네, 밀고 나갈게요, 저희. 꿀방, 꿀방.
왼쪽 들어오는 거 봐봐.
바로, 바로 징.
넘었고, 핵스텝.
평정이 들어온 거.
허니야, 잘았어. 다음.
파이어도그 끌려가지 말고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봐. 유신이.
패키지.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다.
말이에요, 말이에요.
안정이 들어왔어.
나 빼고, 나 빼고.
안정이 들어왔다.
안정이 보는 중.
못
안정이 법사.
나 빼고, 나 빼고.
들어가는 중, 못 들어가는 중.
자, 텔지 올라올 준비. 셋, 둘, 하나. 지금 올라와줘, 지금 올라와줘, 지금 올라와줘. 올라와서 뒤쳐.
바로 와줘, 바로 와줘, 바로 와줘.
여기 복사 중이야. 텔지 봐봐.
내가 존나 맞아주고 있다.
일단 저징이에요.
텔지 우리가 먹었다.
저 넘어가요. 넘어갔고.
텔지 다 먹었어, 텔지 다 먹었어.
주문서 하나 더 써.
오면 돼, 형들.
주문서 써서 텔지로 와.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주문서 써서 텔지로 와, 전부.
텔지 없어. 텔지 우리 편이야, 싹 다.
텔지 지켜, 텔지 지켜, 텔지 지켜, 이제. 텔지 계속, 계속 올라와줘.
내가 지금 계속 맞아주고 있어, 얘들아.
네.
텔지 계속 올라와.
내가 여기 1시에서 계속 맞아주는 중, 10시에서.
찌리 없어요. 찌리. 저희 찌리 빠져야 돼. 찌리 빠져야 돼. 찌리. 찌리 좀 제발.
10시에서 맞아주는 중.
찌리 빠져야 돼. 저희 찌리 좀.
텔지 계속 올라와줘. 축복 쓰고.
찌리 넘어갔고.
계속 빼고, 계속 빼고, 계속 빼고, 계속 빼고, 좋아.
텔지 계속 올라, 텔지 계속 와도 돼.
텔지 안전이야, 텔지 안전.
나 죽었어.
자, 밀고 올라올 거 준비.
야, 한번 밀어줘.
안정이 보고 셋, 둘, 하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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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정이 보고 들어가. 안정이 보고 들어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텔지 없잖아, 들어가야 돼.
안정이 보고 들어와, 형들. 안정이 보고.
계속 거기 밀어.
안정이 봐봐, 안정이.
안정이 5시 구석에.
안정이 생중 있었어.
7시.
안정이 10시 쪽에 있다, 10시 쪽.
안정이 봤어.
안정이 빠진다. 텔지 올라와도 돼.
안정이 텔지야, 안정이 텔지.
나 한번 죽었다.
네.
오케이, 살짝 빠져. 아, 10시 쪽 빠져봐봐, 10시 쪽으로.
풍전징. 확인.
왔어.
나 죽었어. 거기 얘기해줘.
넘어가가지고. 이야기 좀요. 올라가도 되나요, 지금?
축복 쓰고 계속 와도 돼. 와, 축복 쓰고 계속 와, 입구.
왔어요.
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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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
계속 와야 돼. 빨려 들어가지 말고 10시 쪽.
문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안정이 1시 쪽에 있다. 파요도가 1시 쪽 봐줘. 안정이.
네.
안정이 봤어, 안정이 봤어. 까는 중.
안정이 징.
안정이 계속 까는 중.
안정이 봐줘, 지금.
칼 모였어요. 변신 바꿨고.
안정이 넘어가면 된다.
알 깎고. 딸피, 딸피, 딸피. 안정이 딸피.
안정이 지켜, 징, 징.
네, 지금 다시 걸었어요.
안정이 턴.
안정이 넘어갔어.
넘어갔고, 넘어갔고.
안정이 가이, 안정이 가이. 다 죽여!
한 번만 더 올라와줘. 준비.
계속 징만, 징만.
해골바.
둘, 하나, 지금, 지금 go, 지금 go, 지금 go, 지금
해골바.
계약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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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살.
go. 지금 올라와줘, 올라와줘, 올라와줘.
징 좀 빨리, 빨리 찍어, 새끼야.
네, 해골바. 안정이 다시 올랐거든. 안정이 찍을 준비.
아니, 징 줘, 징.
징 찍었어요. 안정이 징.
나 빼고, 나 빼고, 나 빼고.
어서 내려요. 법사 죽었어요.
빨리 올라와줘.
아, 나 다이. 지금 우리 인원이 많이 빠졌다.
그 무혈이 너무 많이 올라요. 저기 혈 없는 애들이 지금.
혈원 애들도 있어, 저기 적혈해?
네, 지금 혈 없는 애들 많이 올라왔어.
네, 지금 너무 많습니다.
이갑 중이어서 없는 애들이 몇 명 있어요.
야, 우리 더 불러, 그럼. 더 올라와, 더. 아, 나 왜 계속 사냥셋으로 싸우냐, 이거. 돌아버리겠네. 지금 아까도 이만큼이었잖아, 우리. 야, 그러면은 이거 안 돼, 이거. 우리 지금 안 보인다, 그지? 자, 일단은 요 디코 인원 이대로 다른 데 일단 사냥을 하세요. 열흘 동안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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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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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누구야? 안정이었어, 안정, 안정, 안정이.
네, 가보겠습니다.
민박밖에 있던데.
아이, 뭐, 씨발, 스턴이 계속 돌아!
아, 이거 안정이가 빠따가 존나 세졌구나. 나 투망이 있어도 전혀 안 무서웠거든. 아무리 내가 발컨이어도 솔직히. 어? 아니, 냉정하게 혈안분들, 여러분들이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저 발컨이에요? 아니, 뭐라고 안 할게. 아니, 동생들 니네도 얘기해봐. 솔직한 말로. 내 컨트롤이 많이 딸리냐? 아니, 알아야 고칠 거 아니야, 임마. 빅보스보다는 당연히. 아, 잠깐만. 아, 균형이 형, 잠깐만. 형. 아, 형, 이제 너무하네. 아니, 형님. 아, 창수보단 당연히 낫죠. 아, 이거 너무 서운하네. 미안한데 여러분들, 빅보스는 여러분 사람 아니잖아요. 빅보스는 여러분 애니멀이고 애니멀. 아, 맞아. 나 이거 무기 속적도 바를 수 있구나.
형님, 저, 안정이, 안정이, 안정이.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또 저 씨, 투망 저거 씨. 아, 투망 이거 족같네 진짜 이거.
안정이 지금 입구 기준 상거리 10시.
구충 날라, 구충 날라, 고.
예.
구충 가자, 구충 날라. 씹새끼 다 죽여. 그러면 안정 올 거 아니야, 고. 자명씨 날려, 빨리 고.
입구 밑에 찌리, 입구 밑에 찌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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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입구로 올 거야, 입구로 올 거야. 입구 준비해.
찌리 베르.
입구 준비해.
안정이 여기 있어요. 안정이 3피 자리.
어딨어, 어디?
원통 기준 6시.
어, 가.
가고 있습니다.
3피 저 멀리 있다, 지금.
네, 가고 있습니다.
야, 애들 입구로 나가다. 전부 올베레, 올베레, 올베레.
안정이 왔다.
그 안에 있는 사람 안에 있는 캐릭 다 썰어. 따로 움직이면 안 돼. 내가 나르려고 하면 날러. 그리고 나랑 날 따라다녀야 돼. 따로 움직이잖아, 지금. 은범이 저 새끼 네가 뭔데 임마. 네가 신화 변신인데 병신 패키지 신화야. 네가 뭔데 혼자 움직여 이 씨.
형님.
무조건 뭉치는 것부터 해야지. 얼마나 편안하게 게임한 거냐 다들. 아, 내가 또 24시간씩 게임 해줘야 되냐? 아, 막 존나 막 승부욕 불타오르게 하네 또.
붙었어요. 심이랑 형님.
야, 전부 구충 준비해. 전부 구충 준비. 전부 구충 준비해.
싸울게요, 독감.
전부 구충 날라 고. 구충 날라 고. 날라. 날라. 민줘. 나 민줘. 나 민만 줘. 나 민만 줘. 빨리. 야, 영훈.
올벨 올벨 올벨.
아니, 다 사냥하세요. 다 들어가. 여기 그냥 딱 균형형이랑 나랑만 있으면 돼. 다 사냥해 그냥. 이렇게만 있으면 쟤네 절대 못 와. 야, 왔잖아, 왔잖아.
아, 아닌데요. 저, 아, 없어요, 형님.
야, 방금 왔었잖아 임마. 배려했잖아.
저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빠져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래, 독고야, 좀 정신 차리자. 어?
예, 정신 차리겠습니다.
형이 하나 알려줄게. 투망이 딱 오잖아.
예.
그러면은 이렇게 텔레포트 표시가 딱 나와.
예.
알았어? 응.
예, 정확하게 인지하겠습니다.
그걸 보고 찾는 거야 임마.
예.
아, 진짜 NC분들 투망 좀 없애주세요. 족같아요. 뭔 놈의 투망 때문에 게임을 긴장하면서 게임해야 됩니까? 재미가 반감이 되잖아. 사람들이 접어요. 이거 매출이 문제가 생겨. 애들 다 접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이것 때문에. 야, 투망 왔다, 투망 왔다.
저는 심한인데 안 보입니다, 형님. 계속 잘못 보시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게임 하셔가지고.
몸이 텔 시켜가지고 형님 텔.
예. 아까도 안 왔는데 사실 뭐 총군이라 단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영양 먹었네. 아.
심한, 예.
<laughs> 나 지금 투망 보이는 물약을 먹었는데 나 왜 이래. 절어 있다, 절어 있어.
전혀 뭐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아니 근데 투망이 존나 좋네. 씨발 말이 안 되네 이거. 메인들을 다 묶어뒀네 저 효과가. 이거 비상사태 선포하고.
토토 진돗개 발령시키라.
독도가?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졌지 형 해외에 있는 동안.
연락하겠습니다, 형님. 예, 형님 오시고 처음 이런 일이.
<laughs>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아, 이걸 에스카까지 저희가 개처발랐거든. 그냥 애들 안정이 그냥 1라티밖에 못 찍었거든요, 형님.
아니 그니까 네 말은 내가 지금 지위 잡고선 좆됐다 이거야?
아, 그런 건 절대 아닌데.
토토가 좀 순화해서 얘기해.
네?
그래서 이야기해도
좀 순화해서 얘기하라고.
아니 존나 어이없네. 야 덕구야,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봐. 형 지위가 뭐 잘못된 게 있어? 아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알려줘. 고칠게.
그 막내인 은범이부터 한번 대답 좀.
은범아 네가 먼저 얘기해. 형 진짜 뭐라고 안 할게.
아 진짜로 형님?
아이 씨발. <laughs> 야, 이 개새끼야. 너 형이 진짜 얘기하잖아.
어,
진짜 뭐라고 안 할게. 다 한 명씩 얘기해봐. 내가 뭐가 문제인지 얘기해줘.
일단은 여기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형님, 형이 키보드가 피아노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1, 2, 3, 1, 2, 3, 1, 2, 3 이거 반복한다고 안 되거든요. 이게 보면서 스킬을 써야 되는데 형이 피아노 치신 줄 알았습니다. 보면 위에 뭐 지금 스킬을 사용 중입니다 뭐 하면서 계속 뜨는데 이게 타이밍 맞춰서 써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형님.
아,
저는 충분히 뭐 컨트롤에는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형님.
솔직히 얘기하자, 솔직하게.
톡톡 형님 혼자만 또 착한 척.
자, 좋아, 알았어. 은범이는 그러면은 손가락 문제다. 자, 덕구 얘기해봐.
네가 아까 덤블링해서 그래.
<laughs>
<laughs>
네가 덤블링해서 지금 안정이 화났잖아.
덤블링한 거랑 뭔 상관이야.
네가 덤블링 해가지고 두 바퀴 돌아서 안정이 눈 돌았어.
아, 그래서 애들의 사기를 올려줬다. 아, 인정, 인정. 집행을 뜨면 안 접죠. 집행검 뜨면은 안 접죠. 왜 접어요? 집행검 뜨면은 더 재밌게. 저는 집행 뜨면은 지상 먹을 거예요. 데미지 차이가 근데 많이 안 나. 워낙에 11검이 세니까 데미지 차이가 추뎀 차이가 4밖에 안 나. 데미지 증가 3% 이게 존나 큰 거잖아. 힘 4 올라가고 힘 4면은 데미지 2. 한 320 나오겠네 데미지. 실패 시 얘를 주니까 축복받은 이프리치의 창상자.
네, 형님 그 실패하면은 속성 날라갑니다.
야, 이건 너무 큰데? 축복 세공이 날아가는 거는? 이게 너트가 날아가는 거네. 속성 세공이. max잖아. 12시에 가져오면 일단 1타 할게 되거든요? 8시간 동안 기다렸잖아. 이거 11검 띄우고. 여러분들도 이게 아까워서라도 이거 3시간만 기다리면 되는데 밥만 먹고 올게요. 한 10시 정도에 오겠습니다. 시간 딱 맞게끔. 자, 리니지 집행검 아스달 끝나고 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자, 봉축 1000장 장인 10장으로.
지금 비몽사몽하고 졸리고 막 눈 빠질 것 같고 긴장되고 막 이러는데 20% 확률 성공하면 집행검, 실패하면은 장인 10장. 요거 다 사는데 들어간 돈이 현금 1800, 성공 시 신화 제작 비법서. 글쎄요, 이거 가격으로 따지면 저희 서버 기준으로 한 2억 5천 3억 나가지 않을까 하는데. 자, 갑니다. 장인이 10장이 증발이 된 거고, 일단은 11창은 그대로 주는데, 야, 이거 다 날라가서 주네. 진짜로. 속성이 싹 다 날라가네. 다음 방송 때는 여러분들 요거를 1트로 안 하고요, 2트 도전할 거 준비해가지고 리니지 방송에서 집행검 뜨는 거 꼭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